19번 보시면 fx랑 gx가 나와 있는데 g.f가 정의돼야 된다라는 말은 f의 치역이 g의 정의역 안에 부분집합이어야 된다 이런 얘기겠죠. 자, 그럼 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찾아봐야 되는데 gx 지금 보니까 gx는 무리함수기 때문에 무리함수는 정의역이 어떻게 되냐면 루트 안쪽이 양수여야 된다라는 조건이 들어오겠죠. 따라서 x-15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그래서 gx의 정의역은 x값이 어떻다? 15보다 크거나 같다. 요런 범위가 들어오겠죠. 자, 그러면 f의 치역이 요 범위 안에 f의 y값의 범위가 15보다 크거나 같은 요 범위 안에 들어올 수 있게 우리가 만들어줘야 합성함수가 정의가 되겠죠. 그런데 fx를 봤더니 fx는 직선이죠. 이렇게. 근데 그것도 증가하는 지금 1차 함수란 말이에요. 근데 얘의 정의역을 우리가 어떻게 잡는다는 얘기냐면 x가 a인 순간을 기점으로 해서 a보다 오른쪽만 그래프를 갖고 오겠대요. 그러면 얘의 치역은 a가 대응했을 때 y값인 fa보다 더 크거나 같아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fa를 대입하면 f의 치역의 범위는 2a-1보다 크거나 같아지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 범위가 이 y가 결국에 gx의 g.f의 합성함수가 돼서 여기에 들어갈 거란 얘기니까 x에 들어갈 거란 얘기니까 요 범위가 요 범위 안에 들어가 있어야겠죠. 따라서 2a-1이 15보다 크거나 같아야겠네요. 따라서 2a는 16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a는 8보다 크거나 같아야겠네요. 따라서 a의 최소값은 5번 8이 되겠네요.